자, 아이고 제가 그냥 <laughs> 어저께 요새 3월 22일이거든요. 요새 이제 저희들이 법인 결산 때라 아주 바쁘잖아요. 뭐 감사도 가고 저도 뭐 사무실에서 세무조정도 하고 뭐 리뷰도 하고 하다 보니까 와우, 요새 그냥 아주 저희들도 힘들어 죽겠어요. 여러분들도 매번 엄청나게 바쁘죠. 건강 조심하시고요. 어쨌든 올해 개정된 세법을 남들보다 좀 먼저 알아놓는 건 저는 중요하다고 봐요. 여러분도 그렇죠? 중요하다고 봐요. 오늘 좀 전에 있잖아요. 우리끼리 이게 이제 교육기관 뭐 이런 출판사 뭐 이런 데들과 여러분 밥 먹으면서 우리가 무슨 얘기 한 줄 아세요? 요새 젊은이들을 MZ세대라고 부르잖아요. MZ세대들이 여러분 이렇게 회계나 세법이 바뀌고 뭐하고 이런 거를 공부하기 싫어한대요. 뭐 알고 책 보기도 싫고요. 이런 강의, 개정세법 강의 4시간인데 그걸 어떻게 듣고 있냐, 4시간짜리 수업. 안 듣는데요. 책도 안 사보고요. 그쵸? 뭐 공부할 마음도 별로 없다 그러고 이래서 결론이 제가 그랬어요, 다들. 그래서 이제 우리 같은 사람들은 다 은퇴해야 되는 거다. 이런 책도 쓰는 것도 의미가 없고 강의도 그렇구나. 근데 여러분, 저는 이런 일을 오래 해서 이제 은퇴해도 되는데, 와, 여러분 근데 동의하세요? 저는 약간 그런 게, 그래도 개정세법 정도는 우리가 업무를 하는데 알아야 되는 거 맞잖아. 그렇죠? 그래서 아니 이게 대세인 건 이해해요. 젊은이들이 대부분은 뭐 그죠? 대학 다닐 때 다 비대면으로 수업도 듣고 들어오셔서 다 좋은데 그래도 1년에 한 번, 그죠? 이런 개정세법 수업은 들어보는 게 좀 도움이 되지 않겠나? 그렇죠. 근데 개정세법을 어떤 뭐 숏폼 뭐 이런 걸로 어떻게 다 하겠어요? 어쩔 수 없이 이렇게 길게, 그래도 너무 안 길게 할게. 한 강좌 한 40분 정도 하고 쉽게 요렇게 해서 할 테니까 그래도 한번 남들보다 먼저 개정된 세법 내용을 알아놓으시는 건 도움이 될 것 같고요. 시대가 바뀌고 이런 건 저도 동의해요. 그래서 여러분, 저도 곧 이제 그런 강의도 뭐 이제 그만하는 게 맞을 것 같긴 해요. 그렇죠? 요새 사람들이 또 잘 안 오시더라고요. 이렇게 해서 다만 어쨌든 아직까지 있는 거에 대해서는 저희도 최선을 다합니다. 남들보다 먼저 지금 소득세법의 원천징수 개정된 내용을 보셨고요. 이제 조세특례 제한법에서 원천징수 관련 개정된 걸 한번 보실래요? 27번. 요거 중요하잖아요. 뭐 민간재 간접 벤처 투자 기업이 요런 거에 하면 뭐뭐다 뭐 이런 것들이 있거든요. 별 의미 없어요. 28도 똑같아요. 여러분, 벤처기업이나 벤처투자조합에 출자하면 소득공제해 주죠.
거기에 32페이지 4번에 민간재 간접 벤처 투자에 출자한 것도 소득공제를 해준다. 그러니까 민간재 간접 벤처 투자조합은 써있잖아요. 당구장. 이게 벤처 투자를 목적으로 결성한 조합에 출자하는 걸 주된 목적으로 설정하는 조합이래요. 그러니까 그냥 이런 벤처기업들에 투자하는 조합에 출자하는 또 조합입니다. 이런 데다 여러분이 내시면 연말정산할 때 소득공제해드립니다. 그게 10% 해주잖아요. 10%. 그런 거고요. 똑같습니다. 29, 30 안 보셔도 돼요. 안 보셔도 돼요. 뭐 별 중요한 게 아니어서 계속 똑같죠, 여러분요. 자, 칠판 잠깐만. 벤처기업에 여러분이 투자하시면, 그죠? 이거는 금액이 공제 금액이 다르잖아요. 공제 금액이 100%다, 50%다 이렇게 돼 있고요. 투자조합 같은 데 출자하면 투자 금액이 10%잖아요. 그러니까 벤처 공제는 두 가지가 있는데 최근에 많이 물어보시네요. 느끼는 게 이런 벤처 투자가 굉장히 좀 많이 늘어나고 있어요. 그러니까 개인적으로 벤처의 주식을 산 경우랑 투자조합에 출자해서 거기서 벤처기업에 출자하는 두 종류가 있고요. 이 직접 투자한 거는 투자 금액의 전액부터 시작해서 큰 금액을 공제해주고, 요런 조합에다 출자해서 조합이 벤처를 사는 건 우리 투자 금액, 출자 금액의 10%를 공제해줍니다. 그런 것들이 있고요. 31번 외국인 기술자 감면 기간을 연장합니다. 중요하지 않고요. 유망 클러스터의 교수로 임명하는 것도 된답니다. 바로 2번 외국인이 근무하면 외국 들어오면 이건 연말정산 안 하고 19% 단일 세율을 적용할 수 있는데, 요 단일이 근로소득의 19%라, 야, 뭐 작년에도 그랬지만 이 외국인들이, 그죠? 외국인들이 들어와서 우리나라 사택을 제공받으면 이게 근로소득의 제외를 안 구한다. 뭐 중요하지 않아요. 똑같아요. 근데 이 좀 뭐 그냥 문제가 있던 거를 그냥 조문에다 명시한 겁니다. 바뀐 내용 아닙니다. 그러니까 외국인이 우리나라로 들어온 회사가 사택을 제공해 주죠. 그건 근로소득이 아니다라는 겁니다. 그죠? 원래는 비과세라서 근로소득에는 포함하지만 이 19% 때릴 때는 근로소득으로 안 본다라는 걸 이제 명문화한 겁니다. 알아놓으시고요. 32번 외국인 기술자나 조금 전에 했던 이런 것들이 해당이 되는데 혜택을 주는데, 그렇죠? 오른쪽에 1년 안에 이런 분들이 우리 기업과 특수관계 아시잖아. 또 맨날 했잖아. 그렇죠? 뭐 맨날 했잖아. 이런 사람들이 뭐, 그죠? 뭐 그렇잖아요. 뭐 사장님 아들이 국적이 외국인이야. 외국인이 들어왔다. 그러면 이런 감면을 못 해준다. 이런 뜻입니다. 특수관계자들이 해당이 될 때는 안 됩니다. 33번 여러분 중소기업에 취업하면 감면해 주는 거 너무 잘 아시는데 컴퓨터 학원이 들어옵니다. 컴퓨터 학원에 여기서 그죠? 이것도 요 중소기업으로 봐서 여기에 들어오는 청년 등이 감면됩니다. 컴퓨터 학원이 추가됐고요. 그다음에 34 고용유지 중소기업 연장된 거고요. 35 안 보셔도 되고요. <clears throat> 36 분리 연장, 37 뭐 됐고요. 안 보셔도 되고요. 38은 볼 게 없는데요. 2번에 보면 여러분, 2번에 보면 여러분이 다 청약저축을 들었을 텐데, 그렇죠? 청약저축을 들었을 거예요. 청약저축을 들었을 텐데, 여러분, 그죠? 여러분이 청년 우대형을 들어달라는 거예요. 청년 우대형을 들어달라는 거예요. 왜냐하면요, 청년 우대형 종합저축은 뭐예요? 이러면 이거는 이자를 500만 원까지 비과세가 돼. 그러니까 그냥 청년 우대형이 아닌 일반 청약 종합저축을 드시면 이자가 비과세가 안 되고요. 청년 우대형을 드시면 이게 비과세 된다라는 거예요. 알아놓으셔서 들으시고요. 됐죠? 요거만 중요한, 다른 건 보지만 넘어가셔도 되고요. 뭐 39 안 하셔도 되고요. 40번 비과세 한도가 이런 건데 뭐 이런 조합이나 이런 데 예탁금인데 출자금을 2천만 원으로 늘렸다. 해당되는 분만 보시면 되겠네요. 장병 내일 준비금인 장병 내일 준비적금이 우리 군대 간 사랑하는 이런 아들들이 군대에서 받는 월급을 적금을 듣는 친구들이 많아요. 그럼 나올 때 금액이 꽤 되죠. 그래서 그런 적금이 장병 내일 준비 적금인데 이 적금의 이자는 비과세입니다. 잘했죠? 군대 가서 아이고 그 사 먹고 싶은 것도 많을 텐데 그거를 적금을 들어서 만기 때 타고 나와서 등록금에 보태겠다. 얼마나 이뻐요. 그래서 이자를 비과세해 주는데 이제까지는 한 달에 40만 원만 들어갈 수가 있었어요. 근데 이거를 올해는 아니고 조심해. 내년부터는 55만 원까지 적금을 들어도 55만 원까지 해당하는 금액은 비과세가 된다는 거예요. 이렇게 되고요. 그 다음에 또 가입 특례가에 원래는 복무기간이 6개월이 이상이 남았을 때 이 적금을 들어야 되는데 지금은 와, 꽤 완화해줬죠. 1월 1개월 이상, 그러니까 이제 곧 전역을 하는데 그 전역 기간이 그래도 한 달은 넘었다, 한 석 달 남았다. 그때부터 들어도 만기 기간이 있거든요. 전역하고 나와서도요, 그 금액은 비과세해준다. 이건 좀 들라고 하는 게 맞겠죠, 그죠? 들라고 하는 게 맞아요. 비과세니까 이율도 좋을 거예요. 넘어가 주셨어요. 다음에 청년형 장기집합 투자증권 안 보시는 게 맞겠네요.
미안해요. 저는 장기집합투자증권 저축이라는 게 펀드예요. 청년들이 주식 투자라는 펀드에 들어라. 그럼 일정 소득공제를 해주는데 아무리 물어봐도 그죠? 주식시장이 안 좋잖아요. 이런 걸 잘 가입하는 분을 잘 솔직히 본 적이 잘 없어요. 제 돈 있어요. 근데 그게 뭐 전환 허용이다 읽어보고 중요하지 않아요. 오른쪽 뒤에 오른쪽은 뭐냐면 청년희망적금 만기지급금을 청년도약계좌로 일시납입을 허용해요. 여러분 왼쪽에 청년도약계좌라는 게요. 34세가 이하가 총금액이 7,500만 원 이하일 때 이런 걸 가입하는 건데 여러분 봐요. 납입 한도가 1년에 840이죠. 그러니까 다 같이 칠판 보세요. 한 달에 70만 원씩. 1년이면 얼마예요? 840이죠. 이게 만기가 5년이에요. 제가 해볼까요? 840에 5년이면 4,200인데 이게 만기 때 5,000을 준다고요. 그러면 이게 이자가 800이잖아. 이건 어마어마한 거예요. 그러니까 금융기관과 정부가 보조금을 줘서 맞춰주는 거예요. 그래서 이게 청년 도약계좌라. 이게 이 현 정부는 이게 대통령 선거 때 공약이었어요. 그래서 너무나도 많은 청년들이 청년 도약계좌를 가입할 줄 알았는데 실제로는 너무너무 많이 가입을 해요. 저도 놀랐어요. 어떻게 이걸 가입 안 했지? 청년 도약계좌를, 그죠? 이걸 가입을 안 했어요. 이해하세요? 그죠? 여러 가지 이유가 있죠. 누가 한마디로 너무나 아우 마음 아파. 회계사님, 네? 5년 있다 얼마 준다고요? 5천이요. 그럼 이게 지금 강남에 분양하는 거 한 평 사요? 요새 강남의 분양이 평당 7천에 나오던데. 이런 말 하면 아무것도 못해. 그래서 저는 우리 청년분들은 청년도약계좌는 가입하시는 게 맞아요. 이건 아깝잖아요. 원금으로 4,200을 내고 800을 이자로 받고 더구나 그 이자가 비과세란 말이에요. 그러니까 이걸 자꾸 안 하니까. 근데 그 전에 가입했던 게 청년희망적금이에요. 청년희망적금을 가입하던 사람이 만기가 끝났어. 그럼 이걸 2년 안에 1,680만 원 내에 청년도약계좌로 왜냐하면 청년 희망적금은 그때는 꽤 많이 가입을 했었어요. 그죠? 그래서 청년희망적금은 더 이상 없는 제도란 말이에요. 그 다음에 청년도약계좌가 나와서 청년희망적금을 가입한 사람이 만기가 되면 그 금액을 다시 청년도약계좌로 넣어서 이 혜택을 받아라는 겁니다. 하시길 바랍니다. 좋은 제도입니다. 만 34세 넘어가면 못합니다. 예, 저희 아들이 올해 12월이 되면 만 34세가 되어서 저도 그 이전에 요 청년도약계좌를 가입하라고 할 겁니다. 우리 아들도요. 만 34세 넘어가면 못합니다. 그 다음에 44 가입 요건 완화다 뭐 이런 게 나와요. 이런 게 나오니까 이게 요게요.
원래는 소득이 없으면 이걸 못해요. 소득이 없으면은 이런 청년도약계좌 같은 것들을 가입이 안 되거든요. 청약저축도 마찬가지. 그럴 때 오른쪽에 다만 육아휴직급여 수당이 있다라면 허용을 하는데 서류를 내세요. 그 서류가 뭐 여러 가지 나오죠. 이런 것들 육아휴직급여일 때는, 수당일 때는, 군대는 군대 가서 병적증명서 뭐 요런 거니까 요런 걸로 됩니다. 그래서 요 확인 서류가 이번에 조세특례 시행규칙에 나온 겁니다. 그러니까 여러분 요런 서류를 가지고 가야 여러분이 청년우대형 청약저축, 청년도약계좌들을 가입하실 수 있습니다. 요건 좀 알아서 띄워주시길 바랍니다. 설명해 주시고요. 오른쪽에 가려면 열심히 보지 마요. 칠판 봐봐요. 여러분, 그러니까 올해 제가 청년도약계좌를 가입하면 총급여액이 뭐 얼마? 7천 만 원 이하, 7,500만 원 이하다라는 거를 가져가야 가입이 되잖아요. 그러면 올해 연도 중에 가입을 하면 우리는 당연하게 뭐야? 작년도 거를 확인할 거 아니에요. 그렇죠? 그런데 작년도에 소득금액 확인원이 늦게 나온다, 안 나온다. 그래서 오른쪽에 보세요. 다만 1월부터 7월 기간 중에 이런 청년도약계좌 등을 가입 신청들을 할 때는 전년도 총급여액 등이 소득 확인 증명서가 안 나오면 전전년도 걸 적용해라. 이해돼요? 올해 3월에 가입하러 갔으면 2023년께 안 나와요. 소득 확인 증명서가. 그럴 때는 2022년에 총급여액 등을 소득금액 확인원을 띄워가지고 금융기관에서 가입을 하라는 뜻입니다. 이건 당연히 있었어야 되는 거예요. 이런 것들이 있고요. 이사라고 그러죠. 개인종합자산관리계좌 대상에 뭐 KOTC가 됐다. 보지 마세요. 의미 없는 얘기. 46번은 중요합니다. 46번은 월세세액공제라잖아요. 연말정산할 때 월세세액공제 대상이 총급여 7천만 원이 되잖아요. 8천으로 올렸어요. 정말 중요한 거예요. 그냥 이거 종합소득 사람은 7천으로 1,000만 원씩 올렸어요. 너무 중요한 거예요. 아셨죠? 월세세액공제는 월급 받는 분만 되는 게 아니라 일반 종합 다른 근로소득이 아닌 사업소득자들도 돼요. 이분들에게 되는데 1,000만 원씩 대상자를 올렸고요. 공제한도는 작년까지는 월세 금액이 아무리 많아도 750만 원에 15나 17%였죠. 올해부터 1,000만 원에서 올해 월세세액공제가 무지하게 늘어날 겁니다. 근로소득자나 일반 종합소득자들의 세금이 줄어들 것 같습니다. 잘한 제도라고 보네요. 그죠? 대상자도 늘렸고 1,000만 원씩, 공제한도도 750이 아니라 1,000이니까 1,000에 15%나 17%를 때린다라는 얘기고요. 47번 하지 마요. 기회발전 특구라는 게 생겼는데요.
여기에다가 투자해서 이자 배당 받으면 이거는 9% 분리과세입니다. 여러분에게 이런 투자를 권유할 거예요. 권유할 때 이거는 이자 배당 받을 때 9%로 원천징수가 끝납니다. 종합과세 안 되니까 하시죠. 뭐 이건 금리를 보고 결정하시면 되는데 이게 금액이 크면 종합과세가 아니라 분리과세니까 굉장히 유리하죠. 그러니까 기회발전, 특구, 집합, 투자지구 이런데 펀드에다 가입하시길 바랍니다. 보시고요. 48번 하지 말고요. 성실신고자들 아까 그런 얘기가 되겠고, 49번은요. 49번은 그죠 여러분요. 오른쪽에 있는 건 이미 2023년 연말정산 때 한 건데 오른쪽 박스에 여러분 6번 요게 올해부터 신용카드가 늘어나요. 칠판 보세요. 신용카드 공제할 때요. 2024년에 신용카드 등을 사용한 금액이 2023년에 신용카드를 사용한 금액의 105% 보다 더 많이 쓴 거에 10%를 올해 신용카드 대상에 포함해요. 이게 공제가 아니라 신용카드가 뭐야? 전통시장 이런 대중교통 40%, 그렇죠? 현금 영수증 30%, 나머지 신용카드 15%잖아. 여기에다가 요렇게 이걸 보통 소비증가분 공제라고 부르는데 요놈들을 합쳐갖고 보통 한도가 300과 250이죠. 그러니까 한도는 똑같고요. 요 금액을 넣어서 다른 거랑 요 금액도 집어넣어서 한도 내면 공제를 더 받으라가 나온 거고요. 요게 바뀌었고 밑에 추가 공제가 바뀝니다. 옛날에는 요게 나오니까 요 금액 원래 그죠? 웬만하면 여러분 추가 공제도 300인데 이제 총금액이 7,000 이하면 300인데 요 금액도 합쳐갖고, 자 이건 나중에 연말정산 때 한번 들으셔야 되겠어요. 요 추가 공제가 잘못하면 이 2024년 소비 증가분 공제가 추가 공제 한도가 늘어나는 건데 아니에요. 그건 아니고요. 추가 공제 한도가 뭐예요? 요렇게 봐요. 요렇게 한 금액이 뭐 그죠? 한 760이야. 근데 한도는 300이니까 얼마야? 460이 공제를 못 받았잖아요. 그렇죠? 그럼 요 놈하고 요 놈하고 요 놈들, 요 놈들, 그렇죠? 뭐 요런 놈들, 요런 놈들을 쓴 거랑 거기다가 요거를 합쳐서, 그렇죠? 요 놈을 합쳐서 뭐 한도 초과된 금액을 비교한다 그 뜻이에요. 그러니까 계산해 보면 아무것도 아닌데 지금 요 시트만 보면 올라 추가 공제가 100만 원이 늘었나? 아니에요. 절대로 아니에요. 전통시장, 대중교통, 도서공연들의 쓴 금액과 그거는 300만 원 한도고 소비 증가분에 대한 계산한 금액을 100만 원 한도로 해서 기본 공제한도 300만 원 넘어간 금액과 비교해서 적은 금액이에요. 해보신 분은 알겠고요. 조심해달라는 얘기고요. 50번에 가서 여러분 신용카드 할 때 뭐가요? 넘기셨어요.
넘기셔서요. 자, 여러분이 연말정산할 때 신용카드 사용해 고향사랑기부금으로 세액공제 받으신 거 안 되고요. 가상자산 사업자에게 가상자산 거래에 대해서 지급하는 건 올해부터 신용카드 대상이 안 됩니다. 그러니까 간소화 자료에 신용카드 사용에 뜰 때 이 두 가지는 빼고 뜨겠네. 알았죠? 고향사랑기부금 세액공제를 받은 금액과 가상자산 거래를 해서 사업자에게 수수료로 준 금액들은 여기에는 해당하지 않습니다. 되셨습니까? 여기까지가 조세특례제한법에서 원천징수랑 관련된 겁니다.